로봇이 선박 위에서 용접을 한다면? 상상이 아니라 오늘 HD현대미포에서 현실이 됐습니다. 지난 20일 HD현대미포는 국내 최초로 외업 공정에 AI 협동 로봇 자동 용접 시스템을 성공적으로 시연했습니다. 선박 갑판 위처럼 비정형 구조, 높은 진동, 제한된 공간. 기존엔 로봇 적용이 불가능했던 난제를 사전 시뮬레이션과 간섭 회피 기술로 해결했죠. 주력 선형인 PC선의 덱 블록 용접 자동화율이 58.6%에서 80%로 급등. 이는 인건비 절감, 품질 안정화, 공기 단축이라는 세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는 혁신입니다. 자동화는 용접만이 아닙니다. 지난달 HD현대미포는 선박 핵심 부품 러그를 24시간 완전 자율 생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AI 산업용 로봇 8대, 자율이동 로봇 AMR이 사람 없이도 다양한 형태의 러그를 실시간으로 생산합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 반복 작업을 넘어 소음, 진동, 유해 물질에 노출되는 위험 작업을 로봇이 대체함으로써 산업재해도 원천 차단하는 안전혁명이기도 하죠. 이미 내업 공정에는 산업용 로봇 14대, 협동 로봇 23대가 투입 중. HD현대는 사람 중심에서 기술 중심 공장으로의 전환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혁신의 중심에는 FOS Future of Shipyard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FOS는 AI robotics 증강현실 빅데이터를 통합 미래형 지능형 조선소 비전입니다. 목표는 명확합니다. 2030년까지 생산성 30% 향상, 선박 건조기간 30% 단축, 중국 조선소와의 원가 격차를 기술로 좁히는 것. HD현대는 휴머노이드 로봇 앨리스까지 투입해 용접, 운반, 검사, 도장 등 전 공정 자동화를 준비 중입니다. 시장이 주목한 건 바로 이 점. 기술 기반의 지속 가능한 경쟁력. 그 신뢰가 HD현대 주가를 단숨에 10% 끌어올린 이유입니다. HD현대의 3단계 디지털 혁명. 1. 외업 자동 용접, 현실화된 로봇 용접. 2. 24시간 무인 공장, AI가 만드는 러그. 3. FOS 전략, 중국과의 원가 전쟁, 기술로 승부. 기술이 조선업을 다시 쓴다. HD현대미포 미래를 건다.